1392년 3월 이성계가 황해도 해주에서 말에 떨어지는 사고를 당하게 되자 정몽주는 이를 이성계 세력을 몰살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였고 정도전을 귀양 보내고 이성계 세력을 몰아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성계가 없는 틈을 타 정도전과 급진파 신진 사대부를 처리하려던 정몽주의 계획은 성공하는 듯 보였지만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이 이성계를 다시 개경으로 데려와 정몽주의 계획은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공양왕은 이성계가 돌아왔다는 사실을 알고 정도전 일당을 압박하지 말자고 하지만 정몽주는 이성계가 회복하기 전에 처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성계의 공세를 살피기 위해 정몽주는 병문안을 핑계로 이성계의 집을 찾아갑니다. 이방원은 이성계를 설득시키려고 했지만 정몽주의 굳은 의지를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정몽주와 함께할 수 없음을 알게 된 이방원은 부하 조영규를 시켜 정몽주를 암살합니다. 1392년 7월 17일 결국 고려 왕조가 막을 내리고 이성계와 정도전 일파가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게 되었습니다. 정몽주와 정도전은 자신들이 발딛고 서 있는 현실에 대한 비판적인 인식이 그다지 다르지 않았지만 결국 개혁 방법의 생각이 달라 다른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조선 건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조선 초에는 조선의 건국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역사가 후대의 기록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당시 기록이 쓰인 시기, 그리고 누가 이를 썼는지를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고려를 무너뜨리고 혁명을 일으킨 정당성을 만들어내야 했습니다. 정도전이 지은 태조즉위교서에서는 우왕, 창왕, 공양왕으로 이어지는 고려 말 왕실의 권위를 부정함으로써 왕조 교체의 정당성을 내세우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명나라의 이성계의 즉위 사실을 처음으로 알리는 외교 문서에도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대에 와서 조선의 건국 평가는 어떠할까요? 고려에서 조선의 교체는 전체적인 사회혁명이 아닌 단지 일종의 왕권 교체에 불과하였던 것이라는 평가와 고려와 조선의 왕조 교체를 새로운 양반 관료국가의 탄생을 가져온 역사의 발전으로 파악하는 등의 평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몽주는 살해 당시 사실이 없는 일을 꾸며서 대간을 꾀어 대신을 모의하고 국가를 요란시켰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이후 태종 원년 11월 정몽주에게 관직이 내려지고 문충이라는 시호가 내려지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게 됩니다. 이는 조선의 정돈을 어느 정도 끝낸 시점에 있어서 정몽주가 보여준 충성과 의리의 가치를 필요로 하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조선 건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그리고 고려 개혁과 조선 건국 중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가요?